안녕하십니까, 마운트존 두목입니다. 이번엔 아넥스 슬림 토션, 강력 슬림 토션 비트인데요. 슬림 토션이라 그러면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나? 어, driving 작업을 할 때 어, 작업 피로도를 상당히 늦춰주고 낮춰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어, 이해를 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길이나 이런 것들도 상당히 다양하긴 한데 어, 제품의 어떤 토션의 어떤 특징이라는 게 에, 어떻게 보면은 어, 여기서도 보실 수 있지만은 driving 작업을 했을 때 이렇게 돌렸을 때 만약에 나사가 다 끝까지 돌아갔을 때 일반적인 비트 같은 경우는 요 남아있는 그 돌아가는 회전력이 그대로 손목으로 전해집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작업 피로도가 높죠. 그리고 이게 계속해서 돌아가려고 하는 힘이 나사에도 주어지기 때문에 작업 결과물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근데 이제 토션 비트 같은 경우는 돌아가면서 이게 나사가 다 박히게 되면 그 돌아가는 힘을 어, 토션에서 다 받아줘요. 그래서 어, 상당히 강력한 작업을 하면서도 작업 피로도는 낮출 수 있는 거. 그래서 보통 이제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는 어, 얇은 철판이나 알루미늄, 뭐 목재 등에 다양하게 쓰일 수가 있고, 당연히 요 shank 있죠. 대변축, 여기 전동 드라이버나 임팩 드라이버에 물리는 그 shank는 육 점 삼오 국제 공통 규격입니다. 그러니까 다 물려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어, 자성이 있기 때문에 마그넷이 부착돼 있어 가지고 나사 같은 거 뭐 잘 붙고, 어, 그러니까 작업도 훨씬 효율성이 높아지겠죠. 효율성이 높아지고 쓰다 보면 자성이 없어졌을 때는 자화기를 쓰시면 돼요. 자화기를 꽂아서 쓰셔도 되고, 처음에는 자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이 자성이라는 게 시간이 지나면 자성은 좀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성능이. 그거 뭐 그런 거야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재질 자체는 뭐 이제 크롬, 몰리브덴, 바나듐, 스틸 상당히 강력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날 자체가 아, 예를 들면 어, 나사에 박히는 요 날 자체가 상당히 그 내마모성, 내마모성이 우수하고 어, 내구성이 좋다는 얘기죠. 오랫동안 써도 날의 예리함이 유지가 돼요. 그리고 어, 나사에 정확하게 박히고, 이게 제대로 안 박히면은 드라이버 힘 때문에 나사가 빠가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사가 완전히 멍텅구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나사도 다 망가지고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그 앞에 날 부분이 비트 날이 정확하게 물려주면 나사가 돌아가는 것도 정확한 힘으로 강력하게 돌아가지만 어, 작업이 끝난 후에도 헛돌아 가지고 요 나사산이 에, 뭉개지는 거를 갖다가 예방해 줍니다. 그래서 어, 비트는 좋은 거 쓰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상당히 비트 중에서는 어, 어, 최고 좋은 제품이죠. 예, 정말 우수하고, 예, 우수하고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어, 가격은 일반 비트보다 좀 비싸지만은 그래도 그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보고요. 그러니까 어차피 비트 자체가 소모품이기 때문에 자주 많이 쓰시는 분들은 갈아주시고 하는데, 그래도 어, 작업의 완성도, 어, 작업의 완성도라든가 작업의 효율성이라든가 아니면 작업 피로도 같은 걸 생각을 해보면 어, 이런 그 토션 비트를 쓰시는 게 좋죠. 더군다나 슬림이기 때문에 그렇게 두껍지도 않습니다. 뭐 휴대에도 편하고, 그 다음에 어느 그 좁은 공간에서 어, 공간적인 제약도 훨씬 약하죠. 그러니까 그런 거 없이 광범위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광범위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다. 요거는 두 개 세트로 되어 있는데 제품은 어, 여러 가지 종류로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저희가 제품들을 뭐 사이즈별로 이렇게 해놨는데, 이거야 뭐 원하시는 제품을 어, 그때그때 선택해서 쓰시면 되는 거고, 워낙에 아넥스에서 쓰이는 제품 자체가 워낙 우수하다 보니까 뭐 아주 상당히 에, 저희도 이제 추천을 하면서 어, 그렇게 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비트를 썼을 경우에는 그죠? 어, 이런 식으로 어, 작업이 이, 좀 이렇게 작업했을 때 너무 시, 강한 힘이 주어지거나 해서 나사가 망가지거나 작업 피로도도 올라가게 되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 이런 그 토션 비트 같은 경우는 저렇게 작업이 끝난 다음에도 정확하게 손목에 부담이 없으면서 편하게 체결이 딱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작업이 다른 거 열 배, 열 개 박을 때 얘는 뭐 열다섯 개, 스무 개를 박을 수 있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어, 효율성도 상당히 높다라는 어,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이 회전력, 나사에 가해지는 회전력과 손목에 가해지는 회전력이 회전이 다 끝났을 경우에 그거를 갖다가 이 토션 비트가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작업 능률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작업 그 피로도도 훨씬 낮춰주고, 그래서 이 인장 강력 같은 경우도 상당히 강하고, 어, 그 다음에 비트 날 같은 경우도 상당히 예리하고 내구성이 좋고 오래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요 날 자체의 차이가 이렇게 쫙 나오게 되는데, 에, 요 제품이죠. 지금 보여드리는 건 저렇게 정확하게 꽉 끼워져서, 에, 에, 날과 정확하게 체결이 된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 작업 능률 차이입니다. 저 정도의 속도 차이가 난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 제품은 훨씬 빨리 작업 능률을, 어, 높일 수 있고 작업 효율성이 어마어마하게 좋다. 그래서, 어, 얘는 삼십오 개를 체결할 동안 얘는 백십일 개를 체결했다. 이제 그렇게 지금 그 보여주는 거고, 보이시죠? 저렇게, 에, 나사를 체결을 하고, 어, 근데 이제 잘 보세요. 나사를 체결했을 때 끝까지 돌아갔을 때, 에, 나사가 정확하게 딱 멈추게끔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에, 쓸데없이 그 쓸데없는 힘 낭비라든가 아니면은 나사의 파손 같은 경우를 예방하고 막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좋은 제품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아넥스에서 만드는 수공구들, 뭐 그 중에서 비트류가 예, 이쪽은 또 유명하거든요. 드라이버나 비트류가 또 워낙 유명하기도 하고 또 잘 만들고 그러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뭐 여러분들께서는 원하시는 제품을 한번 보시고 그 중에서 나한테 맞는 제품이 어떤 건지, 뭐 개수, 사이즈 이런 거 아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구성 이런 것도 다 차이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어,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도 당연히 전부 다 일본 정품이고요. 일본에서 생산된 정품이고, 어, 그리고, 어, 총판을 통해서, 어, 정식 수입된 제품입니다. 정식 수입된 제품이고, 따라서 이제 검수가 다 완벽하게 이루어지고요. 생산될 때 품질 관리 큐씨도 아주 잘 이루어지는 그런 제품이고, 그리고 오후 두 시까지 주문이 확인이 되면 당일 출발하게 됩니다. 당일 출발하고 그 다음날 받아보시는 거고, 두 시 이후 주문분 같은 경우는 그 다음날 출발합니다. 어, 그 다음날 출발을 하게 되고 또 그 다음날 받아보시고, 그러니까 보통 두 시까지 주, 그러니까 하루면은 받아보시고요. 어, 그리고 만약에 두 시 이후면은 뭐 하루에서 한 이틀 정도, 어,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도 최대한 보내드리려고 그래요. 뭐 그러니까 뭐, 어, 택배가 좀 늦게까지 되면 뭐 한 서너 시 얘 주문이 확인된 것도 출발을 시키려고 합니다. 출발이 되면 당연히 이제 뭐 좋은 거고, 그렇지 않은 거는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제 그거는 좀 염두에 두시고요. 하여튼간 뭐 그렇게 정식으로 수입된 제품이다. 아, 그 말씀 드리는 거고, 어, 그 다음에 그 뭐죠? 음, 제품 구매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어요. 더보기란하고 댓글에다가 제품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저희 쇼핑몰 주소 유알엘을 갖다가 링크를 걸어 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걸 터치나 클릭을 하시게 되면 쇼핑몰로 바로 이동을 하실 수 있어요. 그 쇼핑몰 오셔가지고 구매까지 바로 한 번에 가능하도록 이렇게 저희가 해놨으니까 편하게 구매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온라인상으로 구매하실 상황이 안 되거나 뭐 세금 계산서가 필요하시거나 이러신 분들은 직거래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럴 때는 영상 우측 상단에 보시면 어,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공이 칠공이 사일사일라고 아마 적혀 있을 거예요. 이쪽으로 전화를 주시거나 아니면은 댓글로 어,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뭐 전화 많이 오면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전화하실 때 부담 갖지 마시고, 아니면 댓글도 그렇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편하게 주시면 저희도 거기에 저희도 최대한 지원을 해드리니까요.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어, 지원은 저희가 다 해드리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하여튼간 마운트존에서 구매하시게 되면 믿고서 구매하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